우측에 보이는 것이 바로 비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션과 비전을 함께 외치면서 퍼포먼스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미션, 체계적인 가축 방역과 전문적인 축산물 위생 관리로 읽어드리면 왼쪽에 보시면 가장 마지막 줄 축산업 발전에 기여라고 여러분께서 크게 외쳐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비전, 오른쪽을 보시면 건강한 축산업, 안전한 축산물을 실현하는 이라고 제가 외쳐드리면 마지막 줄이지요. 현장 중심 전문기관이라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외치실 때는 손 현수막을 조금씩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서 우리의 의지를 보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연습이 좀 필요하겠죠? 네, 제가 미션 먼저 읽고 여러분께서 마지막 줄 외쳐주시고, 그리고 비전 위쪽을 제가 읽고 여러분께서 마지막 줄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함께 연습해 보겠습니다. 연습입니다. 여러분, 체계적인 가축 방역과 전문적인 축산물 위생 관리로 건강한 축산업, 안전한 축산물을 실현하는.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가축위생방역지원본부의 꿈과 미래를 여러분 함께 하고 계십니다. 축산업 발전의 기여, 그리고 현장 중심 전문기관을 지금의 목소리보다 세네 배 정도로 함께 더 외쳐주신다면 더욱더 밝은 미래가 다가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우리 내빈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 터치 버튼에 손을 살짝만 올려주시고요. 네, 누르지는 마시고 먼저 기념 촬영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중간에 저희 메인 작가님 계시는데요. 네, 아래쪽에 계신 분 잠시만 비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소중한 시간이긴 하죠. 그리고 밝게 웃어주십시오. 약간 긴장 상태이신 것 같은데요. 밝은 미소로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함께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라겠고요. 내빈 여러분께서는 비전의 마지막 줄 현장 중심 전문기관이라고 참여자 여러분께서 외쳐주실 때 내빈 여러분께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안 되신 것 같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밝은 미래를 위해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체계적인 가축 방역과 전문적인 축산물 위생 관리로 건강한 축산업, 안전한 축산물을 실현하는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고맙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빈 여러분께서는 잠시 더 한 번 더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미션과 비전을 선포를 했습니다. 앞으로 가축위생방역지원본부 경영전략체계 실현을 위한 미션과 비전 함께 기억해 주시고 우리가 가는 길에 함께 걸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객석에 계시는 내빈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참여한다는 의미로 무대 위로 올라오셔서 기념 촬영 잠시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스태프 여러분께서 내빈 여러분 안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가축위생방역지원본부의 깊은 사랑과 관심을 베풀어 주시고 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여러분께 본부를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내빈 여러분들 모두 함께 올라와 주셔도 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 모두 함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올라와 주십시오. 아, 네. 퍼포먼스 한 장만 찍고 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내빈 여러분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저희 본부는 효율적인 가축 방역과 축산물 위생관리로 국내 축산업 발전에 기여를 하고 또 국민에게 신뢰를 받는 기관이 되고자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네, 앞쪽으로 올라와 주시세요. 네, <laughs> 많은 분들이 아직 계신 것 같은데요. 네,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가축위생방역지원본부 미션의 비전 선포식을 통해서 축산농가와 국민이 소통하는 현장 전문 공공기관으로 한 단계 더 도약을 하고 우리 축산업이 밝은 미래를 향해 갈 수 있도록 임직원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하겠습니다. 그리고 화이팅도 한번 하고 갈까요? 네, 오른손 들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에 맞춰서 네, 밝은 미래를 여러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손 들고 네, <laughs> 하나, 둘, 셋! 화이팅! 여러분의 건강